안녕하십니까, 해남농부삼촌입니다. 오늘은 또 배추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경험해 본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게 알리기 위해서 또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고요. 현재 이게 둔봉이거든요. 둔봉인데, 둔봉을 왜 이렇게 물을 푸고 있냐면은 여기 보이면은 지금 유황이 보여요. 유황이 노랗게 보이는데 현재 다 녹았고 이것은 코팅시켜서 껍데기만 남은 겁니다. 껍데기 남은 거고요. 이 물은 약 한 100톤 이상이 될 겁니다. 깊이가 3m고요. 깊이가 3m에서 지하수를 퍼가지고 지금 물을 계속 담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저기에 나온 물은 여기 지금 유황을 여기다 침투를 시켰어요. 유황을 녹여가지고 밭에다 연면시비 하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연면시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물에 탄 비료하고 그 다음에 유황하고 바이오텍하고 바이오황하고 해서 저희들이 이것을 녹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본 것은 처음이고요. 솔직하게 한 번도 이렇게 해서 농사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제가 이렇게 하냐면은 올해 제가 해남 배추가 심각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laughs> 정말 심각합니다. 이거 9월 13일날 심었던 밭이고요. 9월 13일 밭인데 지금 사실은 이파리가 다 감싸야 돼요. 이때쯤 되면은 지금 한 40일 조금 넘었죠. 우리가 9월 13일날 심었으니까 지금 40일 정도 딱 되나, 오늘 딱 40일째네요. 40일이 됐는데 사실은 배추 이파리가 감싸야 되는데 감싸지 못하고 이렇게 딱 퍼져갖고 있습니다. 예. 감싸야만 이것이 속이 차오르는데 지금 날씨는 지금 현재 상태 좋아요. 근데 저희들이 한 일주일만 해도 날씨가 26도까지 27도까지 올라가는 데다가 또 갑자기 한파 와가지고 날씨가 6도까지 떨어져 버렸어요. 날씨가 너무 한 20도 가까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배추들이 이게 성장을 못 해버리고 그렇습니다. 배추는 연꽃처럼 낮에는 활짝 피었다가 밤에는 딱 아물어요. 아무는데 날씨가 올해 너무 고온 현상으로 보니까 날씨가 밤에도 날씨가 좋다 보니까 아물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속이 안 드는 거예요. 모든 식물들은 햇빛을 보고 이렇게 자라잖아요. 햇빛을 보고 햇빛 방향쪽으로. 그런데 지금 그런 현상이 생긴 거예요. 겨울에는 좀 밤에는 좀 기온이 떨어지고 낮에는 좀 이렇게 14도에서 한 24도까지 돼야만이 이 배추가 크는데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른 또 전문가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아, 이런 배추가 이래이래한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물어봤더니 제가 오늘 몇 가지 답을 주더라고요. 답을 줘서 거기에 대해서 또 검색해보고 비료 전문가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이걸 하면은 배추가 성장한 데 조금 도움이 된다 합니다. 성장이 좀 된다고요. 올해는 왜 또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제가 이 앞전도 말했지만은 배추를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한번 뽑아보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배추가 지금 뿌리가 제대로 박히지가 않았어요. 한번 뽑아 볼게요. 배추를, 고추를 한번 뽑아 볼게요. 뿌리가 이렇습니다. 예. 이게 뿌리가 지금 이러는데 이거 무슨 성장을 하겠어요, 배추가. 지금 쉽게 생각해서 이 뿌리가 이 핏이 당근 모양처럼 이렇게 생각 이 정도 길어야 되는데 배추 이파리만큼 지금 겉잎이에요. 겉잎이 딱 봐도 우리가 한 뼘이 넘으니까 약 30cm 이상 되죠. 30cm 이상의 뿌리가 돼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들이 노타를 칠 때는 30cm 깊이로 노타를 쳐가지고 저희들이 거기에 유기질비료라든가 탭이라든가 거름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노타를 치는데 그만큼 깊이 들어가 가지고 뿌리를 영양분 빨아먹는데 뿌리가 지금 이렇다 보니까 성장을 못한 거예요. 성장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배추들이 이렇게 좀 오래 그렇습니다. 이게 날씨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 앞쪽도 어떤 선배님이 제가 이 앞쪽도 노트북 올려놨는데 혹병인데 혹병은 하나도 없어요. 저는 식초 농법을 함들어 볼 때는 혹병에 대해서는 한 번도 걱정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다른 분들은 혹병이 났어도 저는 식초 농법을 하면서도 혹이 주먹만 커진다고 말씀했죠. 땅콩인데도 주먹만 커져도 그게 썩지 않고 그래서 새 뿌리가 났었어요. 제가 막걸리 식초를 제가 직접 담가 가지고 하는데 여러분도 이제 기회 된다면 막걸리 식초를 꼭 한번 담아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것을 제가 한번 이번에 하고요. 이것은 9월 13일쯤에 지금 우리 12월쯤 돼서 이제 김장 배추 나갈 건데 좀 날씨가 지금 많이 현사에 맞지 배추 좋아하는 날씨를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해남 날씨가 14도에서 보니까 우리가 저녁에는 좀 한 7도까지 떨어지고요. 낮에는 한 14도에서 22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계속 날씨를 일기보니까 한 일주일 간 거 보니까 최고 온도가 한 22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배추 제일 좋아하는 날씨입니다. 이때 배추에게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를 주기 위해서 오늘 제가 아까 말했던 유황하고 또 물에 탄 비료, 저도 처음 타봐가지고 이 비료가 사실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게 보니까 다 간주형이더라고요. 간주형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둔봉에다가, 큰 둔봉에다가 물을 퍼서 회전시키고 현재 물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새도록 해놓고 내일 아침에 한 번이지만 저도 어떤 무리가 생길까봐 내일 아침에 아니 30분 간격으로 주려고 합니다. 원래는 지금 물 줄 때 최소한 배추가 이 정도 크면은 2시간에서 3시간을 물 줘야 맞거든요. 그런데 내일은 내가 혹시라도 모르니까 관찰하기 위해서 한 30분만 잠깐 주고 또 점심을 잠깐 주고서 반복적으로 한 3일 정도 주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배추 성장 속도라든가 배추가 어떤 것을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3일 후에 다시 한번 유튜브를 찍어서 유튜브 관계자들이 볼 수 있도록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어쨌든 해남 배추가 많이 자판이 안 좋기 때문에 좀 일찍 심은 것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도 방금도 물 돌려 갔지만은 8월 30일 날 동영상을 찍고 싶지 않아요. <laughs> 워낙 배추가 많이 망가져서 워낙 많이 <laughs> 자꾸 일찍 올해 해남 일찍 심은 배추들은 자판이 40%에서 50% 정도가 어렵다. 그런데 지금 늦게 심은 것들 날씨가 이렇게 계속 좀 받쳐준다면은 배추는 순간적으로 확 속이 들어오거든요. 순간적으로 확 들어오기 때문에 나중에 한 것은 또 배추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지금으로서는 배추가 좀 마음에 안 들고요. 또 날씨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저희들 바닷가라서 바로 옆에가 바닷가라서 그렇습니다. 해남 농부삼촌이고요. 해남 농부삼촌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